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수요일입니다. 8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8월 한 달도 잘 달려오셨죠? 이제 내일부터 또 9월이 시작이 되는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또 믿음을 가지고 힘있게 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27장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요단을 건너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그리고 그 돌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자꾸 보고 듣고 가슴에 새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신명기 6장에 보면 너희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치고 지키게 하고 언제든지 강론하고 손목에 매어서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서 표로 삼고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언제든지 누구에게든지 가르치고 지킬 수 있도록 생각나게 하고 붙여서 보고 표로 삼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왜? 언제든지 기억하고 지킬 수 있어야 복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기억하고 가르치고 지킬 수 있도록 새기라고 그래서 당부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곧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 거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만드십시오. 부지런히 예배에 참석해서 설교를 들으십시오. 시간이 날 때마다 성경을 펴놓고 읽으십시오. 성경을 필사하십시오. 날마다 묵상하십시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십시오. 왜냐하면 말씀이 곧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과 저주가 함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 설 때 저주 앞에서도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순종의 이야기, 축복의 이야기만 하면 아멘 아멘 하지만 불순종해서 저주가 임한다고 했을 때는 입이 삐쭉삐쭉 상처받고 또 삐쩍거리고 많은 그런 어리석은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주 앞에서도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면 축복이지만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면 저주 받습니다.
이런 저주 이야기하면 발끈 성내는 사람들이 있죠. 성내면 축복과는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모세는 요단을 건너가게 되면 두 산을 만나는데 곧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만나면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각 지파를 둘로 나눠서 세우고 6개 지파씩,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큰 소리로 율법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러면서 아멘, 아멘, 아멘 하며 응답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선포되는 율법의 축복과 저주의 내용이 오늘 본문 16절 이하에 나오고 또 28장에도 계속 이어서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12개의 저주의 내용이 먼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백성들은 들을 때마다 아멘 할지니라, 아멘 할지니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러면 저주받으리라. 여기에 아멘 할지니라. 부모를 경홀히 여기면 저주받을지어다. 아멘 할지니라. 이 저주받을지어다 라고 하는 것에도 아멘 하라는 겁니다. 응답하라는 겁니다. 이 저주를 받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저주받으니까 철저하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결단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깨닫고 결단하고 그렇게 나아가라는 것이죠. 단순히 입술로만 아멘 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으로, 삶으로 아멘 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 저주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축복의 삶을 분명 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주신 것은 백성을 축복으로 이끌어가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의 선포 앞에서 대답해야 할 말은 오직 아멘뿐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도 입술로 선포해야 될 것은 아멘입니다. 아멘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신앙, 이것이 복 있는 신앙입니다. 오늘도 그 아멘의 신앙으로 승리하십시오. 8월 한 달도 아멘의 신앙으로 잘 달려온 것처럼 내일부터 시작되는 9월 한 달도 아멘으로 채우십시오. 아멘으로 말씀 앞에 서고 철저하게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고 그래서 9월도 축복의 한 달로 채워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서 화이팅입니다. 할렐루야.